안녕하세요. BJ 포포입니다.
네, 저희가 이따가 화장실에서 맞짱을 까기로 했습니다, 님들.
네. 아, 뭔 소리예요.
이 새끼가
야구마니아님과 함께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 추억이 있는 장소까지만 올라가지?
여기가 아니에요?
가자.
네. 헐, 막아놨네요.
나 뭐가? 아, 여기 씨발. 저번에 저희가 저기서 막 돌 주고 그랬거든요, 진짜.
무슨 학교 숙제에서 구석기?
그때가 한 7월달인가 8월달이었을 거예요.
4월이에요.
미안해. 아니야, 4월 아니야, 5월이야, 그때.
그 그린 페스티벌 할 때잖아.
그린 페스티벌 그것 때문에 그거 한 거야. 아니구나, 그거 자연인 소주 아닌가? 캠프는 그럼 왜 한 거죠, 우리?
아, 막 그 우리 막 강당에서
캠프할 때 개꿀이었는데, 진짜.
아, 야영. 추억의 장소라고 여기에서 제 친구들
지금은 전학간, 네, 본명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네. BJ 북평이었나?
게임 게이스에서 굉장히 부평 팀이 나올 텐데, 어쨌든 걔랑 왔었어요, 이제.
분명 치면 나을 텐데. 왜요?
돌주스로 왔어요, 돌주스로. 아, 걔는 여기서 막, 우리 막, 돌 막 갈고 있을 때 걔는 여기서 혼자 막 운동하고.
걔 맞아요. 걔가 전학을 갔어요, 전학.
그래서 걔 유물을 지금 제가 지금 갖고 있죠.
아, 그렇죠.
너 끝에까지 올라가야지.
제가 아, 위에서 내려오면 경치가 아주 극혐입니다.
정신 같아요.
<laughs>
올라갈 때까지 했었는데, 야. 아, 이빨 이게 경치야? 어? 아파트가 다 가로막고 있잖아. 아, 안 말해? 어.
아파트도 경치잖아.
아파트가 경치야?
<laughs>
어.
제 목도리. 아, 잠깐만요. 저기가 도착입니다. 네, 추억의 장소 도착.
여기다가 돌을 갈았죠, 포포야?
네, 아, 잠깐만. 네, 추억의 장소.
우리 여기서 돌 갈았지?
아, 여기, 흔적이.
없네. 여기 없네, 흔적을.
아, 날씨가 참 좋군요.
경치가 참 별로군요, 씨발.
<laughs> 모자 때문에 가로막혀 있었네요. 네, 오늘 추억의
장소까지 오는 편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예요, 형님들.
맞아요.
바이바이.
아, 필수는 아니어도 네. 네, 이상 추억의 산 오르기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